강희찬,
야, 씨발놈아. 야, 야, 씨.
어. 라켓 세우고,
어.
라켓 세우고, 앞에 공 치워.
형 앞으로 가.
야.
앞에 공 치워. 어. 자, 라켓 세우고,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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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공 가리켜.
아이, 누구야?
어, 왼손 가리키고, 그래.
어.
끝까지 밀어야지, 희찬이.
들어와. 어, 아니, 진짜 들어왔는데.
희찬 이라고 밀어야지, 이렇게 끝까지. 자, 하나, 둘.
어, 나간 줄 알았는데 안 나갔네.
어허, 하나, 둘.
안 나갔네.
그래, 잘했어. 그래, 밀어. 하나, 둘.
오, 뭐야?
자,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
씨.
이 학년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
네.
어, 나갔다, 나갔다.
때리지 말고 밀어, 희찬이.
안 나갔네? 와, 이게?
라켓을 세워. 희찬아, 이 세워야지, 이렇게. 더. 하나, 둘. 됐어. 다음.
나야?
뒤에서 가만히 있지 말고 스윙 연습을 해. 계속 스윙, 스윙.
영수야, 한 개만 흘려.
감을 잡아야지. 하나, 둘. 그래, 좋아, 괜찮아. 밀어내봐. 어, 좋아, 좋아.
한, 잠깐만.
어, 잘한다. 이왕이면 나한테 줘봐, 원. 나한테.
예. 어, 어, 뭐해?
어, 미안. 바닥이. 어, 자, 하나, 둘. 어, 움직이지 말고. 자,
뭐해, 쳐야지.
자. 좋아, 잘했어. 나한테, 나한테.
어이구야.
나한테. 라켓을 미리 빼, 미리. 그래. 자, 자, 쳐. 하나, 또. 오, 잘했어. 하나, 둘, 뛰어. 좋아. 오, 다음. 어, 잘했어.
아우.
자, 빨리 와. 박. 공 치워.
쓰리바운드.
자, 하나. 정현아, 손 똑바로 하고. 아니, 저, 저, 전정현, 손, 왼손. 어, 영범 똑바로 안 쳐. 뛰어. 그래, 잘했어. 하나, 둘. 뒤에 자세 연습해, 뒤에서. 나한테 치지 말고, 왼쪽은 자동무신.
아,
어. 자, 쳐! 오! 하나, 둘. 잘한다.
안 나갔으니까 때리면.
어. 가운데 맞춰, 영범아. 그래, 자, 자.
나 너무 약하게 없어.
으허.
아이고, 우리 반.
하나, 둘.
아, 이거. 우리 체육쌤.
자, 밀어내봐. 밀어, 밀어, 밀어내, 밀어내. 그래, 더, 더 위로.
야, 이 맨날 해줘야지.
여기서 더, 이렇게 올려, 올려, 올려.
주먹에 바뀌었어요.
다음, 다음. 왼손.
오, 못 봤.
아, 안 되는데요.
뒤에 자세 연습해, 자세.
네, 원영이가 사람 쳐요.
내 원래가 뒤로 쳐요. 네, 제가
그러지 마.
네, 원영이가 타, 타출해요.
뭔가 다른 거 해요.
둘, 셋. 하나, 둘, 셋. 재현은 폼은 좋은데 공 치워, 바닥에. 바닥에 공 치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아씨.
어, 잘했어. 그래. 하나, 둘, 셋. 어, 좋다, 야.
그니까.
어.
까비.
정현아, 나한테 치지 마. 이쪽으로 쳐. 자, 하나, 둘.
오.
다음.
오, 진짜 죽었다.
자, 잘 밀어내.
와우.
와.
어.
어.
이렇게.
자, 움직여야지. 다리를 움직여서 잡아. 움직여 잡아야지. 이렇게 움직여서.
네, 알겠어.
움직여서.
이거를 한 번 더 칠 거야.
칠 때는 가만히 있고 멈춰서. 알았지? 자, 왼손. 어, 있잖아. 왼손으로 가르쳐, 이렇게. 쳐. 어, 그래, 좋아. 하나, 둘.
야,
아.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 둘. 이렇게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이렇게. 자. 자, 이제부터 좀 세게 가보자. 자, 어이. 어이. 미안. 자. 자. 어이. 어이. 오, 잘했다.
요.
자. 다음.
아.
안 따라와, 왜? 오! 아, 너무 잘했어. 완전 잘했어. 어이. 오, 잘한다. 어이. 자, 어이. 공 지금 이제 탑스핀 거니까 공이 좀 빨라. 어. 하. 오. 어이, 어이.
이거가 없으니까.
자, 어이.
어, 네.
어이. <laughs> 정신없지? 어, 자, 어이.
아.
좀만 뒤로 더 가, 뒤로, 뒤로, 뒤로. 어.
아, 버려.
라인에서 라인, 라인. 뒤에. 자, 어이.
자,
뒤에 비켜.
이 엄마가
오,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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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잘했어. 에이.
왜 저랬어? 이 엄마
오, 자, 쳐! 오, 잘한다. 오, 미안, 앞에, 앞에, 앞에.
왜 나 아주 살면 떴지? 어, 나왔다.
아, 아깝다.
다 됐다.
자, 쳐. 오, 아, 다음.
왜 없지?
하나, 둘. 잘 잡아서. 둘, 셋. 그래, 어, 좋아. 하나, 밀어내.
아,
어, 좋아. 자, 어. 야, 너무 셌어. 하나, 둘. 아, 뒤에 자세 연습해. 하나, 둘.
나 다 했다.
하나, 둘.
이정은
하나, 둘. 원혁이 똑바로 안 쳐.
안 쳤어요.
하나, 둘.
이정은
하나, 둘. 어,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어, 좋아. 재호 한 번 더. 하나, 둘. 에헤이. 교대. 야, 절반은 치고 절반은 못 치면 어떡하니, 재호. 희차.
아, 죄송합니다.
하나, 둘. 오, 좋아.
뭐야?
하나, 둘.
야, 우리 고맙다. 야, 저 그,
자, 공 모으세요. 뒷번호. 어!
안 나갔네요.
어우 좋다.
하나, 둘.
나간 줄 알았네.
자, 뛰어!
원장님 저한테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우와.
와, 안 나가냐, 왜 저거?
하나, 둘.
와,
운 보소.
오늘, 오늘, 희찬이가, 어, 쳐!
레전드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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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진짜로.
한 번 더!
김정은, 김정은 방금 별로 안 좋아한다.
뛰어!
오, 진짜로.
다음. 자, 공 모으세요. 공을 모으는 게 늦어. 빨리 모아. 하나, 둘.
어, 공 밀어줬다.
하나, 둘.
오, 진짜로.
미리 빼. 어, 라켓 미리 빼. 그래. 어, 괜찮아. 미리 빼고. 빼, 빼.
어, 원진이? 원진이 전학 갔잖아.
야, 원진이, 야, 원진이 나 때문에.
야, 원진이 전학이 아니고 창학이야.
어허, 안 넘어. 야, 머리 위로 들어봐. 그래. 어, 그런 식으로. 맞아. 잘했어.
아, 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야, 안 가지.
머리 위로 들어, 라켓을. 그래, 오케이.
중딩 안 가지.
방향만 맞으면 돼, 방향. 앞에. 자! 준비 안 할래? 하나, 둘. 좋아. 너도 그래도 좋아. 이 정도면 좋아.
빡대가리에요.
하나, 둘. 자!
아이고.
걸렸어. 하나, 둘.
아이고, 동원아.
하나, 둘. 공이 많이 감기지? 전에보다 다르지? 자, 봐봐. 가, 감아가잖아.
아.
어.
우니 우니
하나, 감안해서. 오, 좋아. 다시 좋아.
우니
자, 하나, 둘. 공 모아라, 빨리.
우니
네.
다음. 야, 두 번 더 해야 된다. 매번 한 번밖에 못했어. 자, 하나, 둘.
와. 나 모으는 거 없어?
아니, 밀어내봐. 뒤로, 위로.
무는 거 여기 있잖아.
그래, 그래. 밀어내.
아니.
이렇게.
아,
나하고 똑같이 하면 돼. 앞에서 봐봐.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 너 들어 올리면 돼.
일단 펜.
그래, 어, 그래.
오.
어깨 가만히 있고, 앞에!
펜.
그래.
오, 우리 펜.
앞에, 가, 어깨 가만히 있고. 어, 좋아. 왼손. 하나, 둘.
이거는
오, 잘했다. 하나, 둘.
네, 원희가 공 안 좋아요.
펜이
전정현 어디 가나?
공 두 개나 주었다 아이가.
하나, 둘.
응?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좋아한다. 어, 넘어와야 된다.
뭐야? 자, 스톱!
하나, 둘.
스톱.
야, A가 아무도 안 나오겠어.
내가
이 정도. C.
아, 씨발 우리 팀이 그거 있잖아.
하나, 둘, 뒤에. 하나, 둘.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여기, 들어 올려, 이렇게.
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야, 걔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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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야,
나 한 개도 없었어.
어.
씨야, 뭐를, 야, 그걸 왜 들고 있어?
잘 맞추고 걷어올려야지. 예, 잘 맞춰, 일단. 자, 세 개. 하나, 둘.
주.
하나, 둘. 그래도 안 돼. 하나, 둘. 앞에!
해달라고?
다음. 자, 빨리, 공모아 밖에.
어,
이거 어떻게 했는지 몰라, 저 사람들.
하나, 둘.
아, 씨발 건드면 너 뭐가 잘라버린다.
야, 미안하다. 이거 어떻게 했는지 몰라.
하나, 둘.
쌤!
니가 아까 했던 거, 니가 아까 했던 거.
쌤!
하나, 왜?
강의까지 막 공 주는데.
하나, 둘. 쭉 오세요. 다음.
안 돼! 안 돼!
아니요.
얘들아, 내가 공 좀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장! 그 뒤에 자세 연습 안 해? 장, 전.
왜?
너 소프트가 불량이야. 움직이지 말고 쳐, 원혁이. 원혁아, 있으면 이렇게, 어? 딱 감기면서 움직이지 말고. 그래, 어, 좋아, 좋아. 됐어. 어, 여기서 근데 밀어내, 이렇게 밀어. 그래, 어, 그런 식으로. 근데 몸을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 둘. 어, 좋아. 다음. 야, 움직이지 말고 치라고. 어, 좋아. 자, 정현아, 뛰어. 하나, 둘. 어, 하나, 둘. 괜찮아. 장! 뒤에 장난치지 말고 자세 연습해. 밀어내, 밀어내. 안 움직일래? 자동 머신이 아니니까 선생님 조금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움직여야 돼. 어, 자, 뛰어. 잘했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한 발만 움직여, 한 발만 뒤로 이렇게. 앞에, 앞에, 앞으로. 가만히 있을래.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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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그래. 내가 칠 때 딱 보고 움직여. 자, 그래, 좋아. 자, 움직여. 다음. 깎지 말고 밀어내. 더, 더. 야, 정수 연습 많이 한 것 같은데, 야, 자세가 안 좋아. 제대로 맞질 않는데. 아니, 제대로, 너 뭐 했을 때까지? 어? 너 자동 머신에서 뭐 하고 왔어? 야, 제어 봐라, 줘. 와. <laughs> 다음. 자, 세 개. 오, 잘했어, 그래요. 집중해, 집중. 어, 잘했어. 통과. 야! 동! 공주 올래, 너. 공 절로 치면. 자, 뒤에 자세 연습해라. 뒤에 자세 연습해, 자세. 그 뒤에 그늘에 있는 학생. 누구야? 그늘에.
그지?
그거 와, 빨리. 저거 저거라고, 가기차. 어, 가기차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어, 좋아. 움직이지 말고. 어, 하나, 오씨. 자, 한 번 더. 어이. 한 번 더. 오, 정현이, 자. 어이, 한 번 더. 오호! 계속 넘어오네. 에이, 자. 원혁아, 비켜. 다친다. 자, 쳐. 다음. 자, 공을 이제 탑스핀으로 좀 줄게. 뒤로 더 가. 어, 좋아.
아, 비싸죠.
자.
좋아, 싸워.
오, 원혁이 좋아. 자. 그 다음.
기다려, 하나 날리고 끝나. 나 기다려.
야, 원혁아 좋은데.
오케이. 그래, 그렇지.
에이.
나이스!
안 나갔어.
네, 안 나왔어요.
다음. 자, 항상 교대할 때 뒷사람 라켓 조심해야 돼. 자동, 공 빨리 주워. 어, 더 밀어대봐.
야, 난 두 개 낚고 있잖아.
좋아, 괜찮아. 뛰어! 내가 칠 때 공을 딱 보라고. 자, 밀어내고.
야, 이거 씹덕이 아니야. 이거 누구나 하는 거야.
왼발을 이렇게 했으면 치기가 힘들어. 왼발 앞에 놓고 쳐야 돼, 이렇게. 어? 왼발, 왼발. 왼발 앞에. 왼발, 왼발. 왜, 이리 갖고 어떻게 쳐, 이거를. 어, 왼발이 가야 돼, 왼발, 왼발. 가봐, 자. 하나, 왼발. 어, 왼발 앞으로. 어, 그래. 왼발 앞에, 그, 나 앞에 놓고 있어.
야, 너네 벌써 무슨
그래.
그거 보기 시작인데.
어, 좋, 어, 좋다. 자, 뛰어! 다음. 자동무신. 누가 앉아있어? 벌점. 자, 뛰어봐.
영감이 결정이네.
오.
열심히 숟가락 삼 차시 앉았는데.
칠 때는 움직이지 마. 어. 지금 제일 안 돼. 어.
찌기네!
오, 좋다. 잘 칠 때 그 감각을 익히면 돼.
나 치워!
오, 좋아. 합격. 다음. 어, 공 좋아. 다음.
오, 빗돌이.
공이 아까랑 달라, 선생님 주는 게. 어, 보고, 하나, 둘.
맞아, 아까랑 달라.
낙하 지점 보고 타점을 잘 맞춰야 돼.
내가 이런 거 또 잘 친단 말이야.
응?
김재가 나쁘는데.
누구?
근데 지금 치고 있는 거.
근데 왜, 아, 몇 번인데, 몇 번?
저랑 저랑 교체했어요.
왜 교체했어?
몰라요. 김재현이 갑자기 네.
다음에 똑바로 해라. 어, 다음에 진짜, 우리 한번
야, 여기 안에.
강해요.
방해하지 말고, 희찬이, 우리 거 보면 우리 거.
네.
왜도 공 다 들어간다. 자, 어, 세워. 에이. 에이. 하나, 둘.
하자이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좋아. 아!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서! 정인아, 저쪽으로, 전정. 하나, 둘. 다음. 야, 저쪽 가. 자동문수 졸로 가고.
네. 하자이다. 오, 씨.
공을 못 뛰네, 정인, 희찬이.
오, 씨. 아,
미안, 미안. 하나, 둘, 셋.
오! 오, 씨, 깜짝아.
하나, 둘, 셋.
야, 씨.
하나, 둘.
야, 저 차례 이거 못 지란 거다. 아니, 제 친구.
정확하게 안 맞아, 희찬아.
너 넘어가요.
이렇게 하지 말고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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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나 한 개.
맞춰서 덮어.
근데 한 개 남았네. 다음 내가 할 테니까.
다음, 자세 연습을 하고 들어와, 밖에서.
야, 내가 할 테니까. 오, 좋다. 아.
좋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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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좋아.
어.
아우.
어.
어. 어.
어.
오. 오.
어.
원영아, 주워와. 오야, 나갔어.
오, 야, 야, 좋아.
야.
오, 오, 뛰어, 뛰어, 뛰어. 자, 이것도, 이것도 받아봐, 자. 어이.
오, 쉣.
어? 어이.
오, 쉣.
어이.
홀리 쉣!
다음, 잘했어, 다음. 자, 이제, 재호야, 희찬아, 공 모으세요. 다음 사람 공 모아. 다음 사람 재호. 공 모아, 이제 공 없어.
아. 오, 뭔데? 야, 거기 김지호 엄청
오, 좋아. 오, 좋아. 어, 미안. 오. 자, 뛰어. 아, 나한테 좀 줘봐, 나한테. 뛰어, 뛰어, 뛰어. 똑바로 안 치려, 원혁이 너. 자동무시. 자, 영범아, 아이. 오, 아이. 뒤로 가봐, 뒤로. 아이.
나비.
자, 오, 잘 친다. 자, 아이. 오, 아이. 아이, 뛰어. 오, 아이.
나 철려 사람이냐?
이리 이리 진짜 성공도야.
아,
그래도 잘 맞아야 되지.
여기서 조금만 연습하면 잘될
그러니까.
잘했다.
어, 진짜 잘해.
자, 세 개, 두 개. 에이.
야! 원영아 가.
에이.
어우, 저 뺄 마음 들어갔어요.
자, 공.
니 나오면 됐어요, 이제 할게요.
어허. 그 뒤에 자세 연습 안 할래, 세 명.
아니요, 합니다.
오, 자, 원혁아. 이야, 잘했어. 하나, 둘. 오! 자, 뛰어! 오! 자! <laughs> 왜 못 받아?
아,
욕했어.
와, 원영이 벌점!
선생님 너무 못 쳐서 절로 욕이 나오네요.
아, 욕, 아, 맞지? 근데 오늘 방금은 쌤이 잘 친 거야. 어, 오. 근데 원혁이하고 뭐가 되긴 된다. 앞에! 자, 쌤한테 줘봐.
어허!
에이. 나를 맞춰. 주워 오세요.
어이구야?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 안 돼, 테니스가.
아, 선생님 맞추라 하길래 치려고 했어요.
다음. 좋아.
했어요?
어.
어우, 진짜. 이거 내가 별로 결국 한 거예요.
저쪽 나가면 돼, 저기, 저쪽 문.
정답!
제대로 맞춰봐. 하나, 둘.
어이구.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 좋아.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아이고.
쉬고 또 빨리 준비를 해야 돼. 어, 하나, 둘. 준비. 좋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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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너무 막 뒤두르면 안 되고 딱 잡아서, 잡아서.
따고.
잡아서. 자, 잡아서. 그래, 좋아. 자, 잡아서.
오.
와!
전정, 나도, 그놈, 나도 봐준다. 이제 공 주면 돼.
검은겨.
자, 하나, 좀 세게. 오.
제가 이것도 제자리 한 번 때리면.
자, 뛰어! 끝.
이럴 수가.
자, 마.